안녕하세요. 달서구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민원 안내 시 많이들 여쭤보시는 5개 동을 선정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달서구 보건소가 위치해 있는 월성동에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달서구 보건소 뒤편에는 도보로 5분 거리에 월성공원과 맞은편에 월성주공 4단지가 있습니다. 월성주공 4단지 건너편 정류장에서 성서 2 또는 306번 버스를 타고 세정거장을 지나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달서구 성서보건지소가 있는 이곡동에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달서구 성서보건지소 바로 옆 도보로 3분 거리에 성서보성 화성타운 아파트가 있습니다. 성서보성 화성타운 건너 정류장에서 405번 버스를 타고 6개 정류장을 지나 이곡역 근처인 성서평화타운 건너 정류장에서 내려서 성서 2번으로 환승합니다. 성서 2번 버스를 타고 7개 정류장을 지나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상인동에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인 홈플러스 바로 옆 도보로 3분 거리에 성모여성병원이 있습니다. 성모여성병원 앞 정류장에서 356번 버스를 타고 4개 정류장을 지나 월성 2동 행정복지센터 앞 정류장에서 내려서 성서 2번으로 환승합니다. 성서 2번 버스를 타고 4개 정류장을 지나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진천동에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월성 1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에 월배 2안 아파트가 있습니다. 월배 2안 아파트 건너 정류장에서 성서 2번 버스를 타고 8개 정류장을 지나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진천동에 있는 나사렛 종합병원에서 도보로 4분 거리에 이마트 월배점이 있습니다. 이마트 월배점 앞에서 306번 버스를 타고 10개 정류장을 지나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송현동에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찾아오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송현역에서 출발하는 경우 송현역에서 1호선 안심행 지하철을 타고 서부정류장역에서 내린 다음 서부정류장역 3번 출구로 나와 306번 버스로 환승하시면 됩니다. 306번 버스를 타고 7개 정류장을 지나 달서구 치매안심센터 건너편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를 대중교통을 이용해 찾아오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센터를 찾아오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달서구 치매안심센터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